자, 리플이 최근 발표한 2025년 1분기 보고서에 따르면 현재 리플 측이 보유한 XRP는 총 45억 6천만 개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수치는 단순히 많다는 차원을 넘어서 리플이 시장에 유동성을 공급할 수 있는 여력을 갖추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자료로 해석할 수 있는데요. 특히 기관 간 거래나 대규모 송금 등에서 XRP의 안정적 공급 기반이 확보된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만한 움직임은 최근 6,400만 달러 규모의 XRP가 지갑 간 이동된 거래인데요. 보통 이런 대규모 이동이 거래소로 흘러가면 매도 압력으로 연결될 수 있는데 이번의 경우는 콜드 월렛 간의 이동이었기 때문에 맥락이 다릅니다. 이런 유형의 거래는 장기 보유 목적이거나 기관 간 장외 거래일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죠. 결국 이런 거래는 리플이 단기 시세 차익을 노리는 투기성 자산이 아니라 기관 간 금융 인프라에 사용될 수 있는 디지털 자산으로 자리 잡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다음으로 2025년 3월 미국 정부는 XRP를 디지털 자산으로 공식 분류했습니다. 이 결정은 단순한 선언을 넘어 리플의 법적 지위가 정리되는 중요한 분기점이 되었습니다. 같은 시기 리플과 SEC 간의 벌금 조정도 있었는데요. 기존 1억 2,500만 달러였던 벌금이 5천만 달러 수준으로 감경되며 양측은 실질적인 합의에 근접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와 같은 조정은 단순히 금액 절감 차원이 아니라 미국 내에서 리플이 법적으로 인정받는 자산으로 발돋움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한 것으로 평가됩니다. 그동안 리플 투자에 대해 기관들이 주저했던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이 규제 불확실성이었기 때문이에요. 이제 이 흐름을 바탕으로 떠오르는 이슈는 바로 ETF 승인입니다. 예측시장 플랫폼 폴리마켓에 따르면 2025년 내 리플 현물 ETF가 승인될 확률은 약 79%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ETF 승인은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기관 자금이 공식적으로 리플에 들어올 수 있는 합법적 통로가 열리는 것이기 때문에 시장에 미치는 영향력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비트코인의 사례를 떠올려 보면 선물 ETF 승인 이후 현물 ETF로 이어지는 구조 속에서 수십억 달러의 자금이 시장으로 유입된 바 있죠. 리플 역시 비슷한 경로를 밟을 경우 가격 상승뿐만 아니라 자산 신뢰도의 제도적 증명을 얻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ETF는 단기적인 가격 이슈보다는 리플이 제도권 안의 자산으로 인정받았다는 점에서 훨씬 더 큰 의미가 있습니다. ETF가 승인되면 단순한 투자자뿐 아니라 연금 펀드, 대형 자산 운용사 등 기관 투자자들이 XRP에 접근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됩니다. 이는 XRP가 더 이상 불확실한 자산이 아니라 전통 금융과의 연결고리로서 기능할 수 있다는 점을 보여주는 변화이죠. 또한 미국에서 ETF가 승인될 경우 다른 국가들에서도 유사한 규제 완화 흐름이 생겨날 가능성이 있다는 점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리플은 오랫동안 국제 송금 분야에서 강점을 보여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서는 NFT 거래, 자산 토큰화 등 활용 범위를 꾸준히 확장해 나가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글로벌 컨설팅 기업들은 2033년까지 자산 토큰화 시장이 약 18.9조 달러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으며 리플은 이 시장의 핵심 인프라를 구축하는 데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확장 흐름은 단순한 기술 실험이 아니라 리플이 실질적인 금융 시스템 안에서 사용되는 구조로 진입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리플은 이미 다수의 글로벌 금융기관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습니다. 이러한 협력은 XRP가 단순한 암호화폐를 넘어서 실제 금융 서비스에서 기능적 자산으로 채택되고 있음을 보여주는데요. 이들 기관은 XRP를 활용해 국제 송금, 유동성 공급 등 실제 사용 사례를 구축하고 있다는 점에서 리플이 실물 경제와 연결된 몇 안 되는 디지털 자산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결국 이러한 파트너십은 리플 생태계의 신뢰도와 확장 가능성을 뒷받침하는 중요한 지표로 작용하게 되죠. 현재 리플은 세 가지 구조적 흐름이 맞물리고 있습니다. 바로 법적 리스크 해소, ETF 기대감, 그리고 실사용 기반 확장입니다. 이런 구조는 단기적인 가격 이슈를 넘어서 자산 자체의 질적 변화를 예고하는 흐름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에 따르면 2025년 하반기 XRP 가격은 3에서 5달러, 일부 낙관적 분석은 최대 24달러까지도 가능하다는 전망을 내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 지금의 리플은 단기 매매를 위한 코인이 아니라 장기적인 투자 타이밍을 고민해 볼 수 있는 자산으로 재조명되고 있다는 거죠. 하지만 시장은 우리의 예상대로 흘러가진 않죠. 어떠한 호재가 있다 한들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는 경우는 적습니다. 그 이유는 굉장히 단순해요. 시장은 이미 그 정보를 미리 반영했기 때문이죠. 호재가 발표되기 전 이미 세력들은 미리 정보를 입수하고 움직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같은 개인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무작정 뉴스만 믿고 따라가기에는 너무 늦습니다. 지금부터 인생 역전이 가능한 정말 중요한 내용을 알려드릴 테니 딱 5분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자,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정보입니다. 우리가 흔히 접하는 정보 경로로는 뉴스, 유튜브, 커뮤니티 등이 있는데, 하지만 이 매체들을 통해 얻은 정보는 이미 늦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진짜 중요한 정보는 일반인들이 찾을 수 없는 곳에서 공유되고 있어요. 이 정보들은 특정한 커뮤니티나 비공개 네트워크를 통해 퍼지고 우리가 알게 되었을 때는 이미 끝난 경우가 많습니다. 심지어 가짜 뉴스까지 퍼뜨려 개인 투자자들을 속이기도 하죠. 그렇다면 이런 정보들은 어디서 공유될까요? 그리고 우리는 이런 정보를 어떻게 찾아야 할까요? 세력들은 공식적인 뉴스가 아니라 다크웹이나 폐쇄적인 커뮤니티, 그리고 본인들만의 SNS에서 은밀히 정보를 공유합니다. 저 또한 코인 정보 유튜버로서 매일같이 유용한 정보들을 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지만 역시나 쉽게 찾을 수가 없었는데요. 이런 정보들은 흔히 내부 정보라고 불리며 쉽게 유출되지 않습니다. 보통 소수의 인원에게만 공유되고 외부에 유출되는 순간 해당 정보는 가치가 사라지죠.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유용한 정보들은 비공개 처리됐거나 이미 삭제된 게 아닐까? 그렇다면 과거 시점에서 검색하면 비공개가 되기 전이나 삭제되기 전에 정보가 나올 수 있다는 확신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곧바로 실행에 옮겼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 웨이백 머신이라는 검색 플랫폼인데요. 전 세계 각종 웹사이트들을 날짜와 시간대별로 저장하고 보존한 뒤 해당 웹사이트의 과거 모습을 다시 볼 수 있게 해주는 서비스예요. 예를 들어 이렇게 본인이 원하는 시점을 선택한 후 원하는 포털 사이트, 지금은 네이버를 들어가 볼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옛날 모습의 네이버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의 기사들과 정보들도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저는 이 기능을 활용하여 현재 시점에서 삭제됐거나 비공개가 되기 전에 정보가 있는지 확인하기 시작했습니다. 확실히 일반적인 검색 엔진에서 노출되지 않는 정보들이 몇몇 보이더군요. 하지만 역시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찾기는 매우 어려웠습니다. 그렇게 약 일주일 동안 계속 찾아보면서 슬슬 포기할까 생각이 들 때쯤 조금 수상한 링크가 제 눈에 띄어서 확인해 봤습니다. 바로 이건데요. 보시면 일반적인 텔레그램 채널 접속 링크로 보이는데 방 제목이 일단 crypto note라고 되어 있고 그 뒤에는 약간 모스부호 같은 문자들이 붙어 있는데 저는 약간의 호기심이 생겨 들어가려고 했지만 초대받은 사람만 참가할 수 있는 건지 접근이 제한되어 있어서 확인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냥 포기하고 지나치려고 했는데 뭔가 중요한 정보가 있을 수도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 나름대로 머리를 써봤어요. 웹에서는 확인이 불가능하니 텔레그램 앱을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텔레그램 내 검색 기능을 활용해 해당 주소를 입력했더니 다행히도 미리 보기가 활성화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방에 참가는 못하지만 방 안의 메시지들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처음 봤을 때는 단순히 시황을 정리하는 방인 듯 했어요. 보시면 코인 뉴스들과 약간의 멘트가 달려있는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그냥 허탕 쳤구나 하고 생각했었는데 스크롤을 내리다 보니 굉장히 수상한 메시지를 발견했습니다. 2023년 7월 20일에 작성된 메시지거든요. 보시다시피 봉크코인에 대해 말하는 글이에요. 저는 이것도 당연히 단순한 정보 정리 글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아니었어요. 내용을 그대로 파파고로 번역해 보았습니다. 이번에 작업 중인 코인은 본크입니다. 지금까지 축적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으며 12월 초에 주요 투자 기관들로부터 대규모 자금이 유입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두 단계의 큰 폭의 급등이 예상되므로 타이밍을 놓치지 마세요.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갑자기 뜬금없이 작전을 계획하는 듯한 글이라 많이 당황했었는데 저는 곧바로 차트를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 확인한 결과는 상당히 충격적이었어요. 실제로 봉크코인은 23년 12월 초부터 단 2주일 만에 두 번에 걸친 엄청난 폭등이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저는 여기서 소름이 끼치더라고요. 하지만 우연일 수도 있다는 생각으로 다른 비슷한 메시지가 있는지 찾아보기로 했어요. 계속 찾아본 결과 똑같은 양식의 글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24년 5월 29일에 작성된 메시지인데요. 이번에는 페페코인에 대해 글을 올렸어요. 이 글도 동일하게 파파고로 번역해봤습니다. 이번에 작업 중인 코인은 페페입니다. 11월 선거는 결국 트럼프의 승리로 끝날 것이며 선거가 끝난 후 일시적인 급등세가 나타날 것입니다. 그 중에서 페페가 가장 높은 증가율을 보일 것입니다. 너무 늦기 전에 준비하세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아시다시피 24년도는 미국 대선으로 시끌벅적했었는데요. 당시 트럼프와 해리스의 지지율이 박빙이었다 보니 해리스가 이길 것이라는 여론도 많았던 것으로 기억하는데 이 글에서는 트럼프의 승리를 이미 확정하듯이 말을 했고 실제로 트럼프가 47대 대통령으로 당선이 되었죠. 그리고 이어서 페페코인의 차트를 확인해봤어요. 역시나 대선이 종료된 후 바로 엄청난 폭등을 보여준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들의 말처럼 24년도에 가장 큰 상승률을 보여준 코인은 페페였습니다. 저는 여기서 확신했습니다. 이들이 진짜 코인 시장을 주도하는 세력들인 것을요. 하지만 이들은 페페코인의 메시지를 마지막으로 이후 어떠한 글도 올리지 않았습니다. 정말 엄청 실망하고 아쉬워했어요. 조금만 더 빨리 이 방의 존재를 알았더라면 말 그대로 억만장자가 될 수 있는 막대한 수익을 볼 수 있었을 겁니다. 그렇게 아쉬움을 뒤로하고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23년도에 한 번, 24년에 한 번, 1년마다 한 번씩 이런 글을 올렸으니 아마도 이들은 연 단위로 작전을 계획할 것이라 생각했죠. 그렇다면 올해 25년도에도 메시지가 올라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게 믿으면서 몇 달 동안 하루에 몇 번씩 방을 모니터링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슬슬 귀찮아져서 지쳐갈 때쯤 드디어 최근 메시지가 올라왔어요. 역시나 제 예상이 맞았던 건지 이들의 계획이 담긴 글이었습니다. 자, 바로 4월 1일 방금 올라온 메시지입니다. 우선 종목은 불가피하게 모자이크 처리를 했는데요. 이 정보를 영상으로 대놓고 공개해버리면 이들의 계획이 틀어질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절대로 혼자만 알려고 하는 생각은 없습니다. 종목을 공유받는 방법에 대해서는 조금 뒤에 설명드릴게요. 자, 그러면 일단 글 내용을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이 마지막 계획입니다. 전례 없는 규모의 물량이 축적되었습니다.
올해 하반기에는 수백억 달러가 동시에 투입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10,000% 이상의 증가가 예상됩니다. 여기까지인데요. 10,000% 이상의 상승률이면 단돈 10만 원으로 1,000만 원, 100만 원으로 1억을 만들 수 있는 엄청난 수치입니다. 또한 이번 계획이 이들의 마지막 계획인 것 같은데요. 즉, 이번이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해당 종목을 알려드릴 건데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세력들은 개인 투자자들이 이 정보를 알기를 원하지 않죠. 그래서 이 정보는 제한적으로 공유할 예정입니다. 종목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약간의 지불료라 생각하시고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구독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세요. 남겨주셨나요? 남겨주셨다면 화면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2374-4693 이 번호로 정보라고 문자 한번 남겨주세요. 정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만 개별적으로 이들이 계획 중인 10,000% 상승 종목을 공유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코인 시장은 로우 리스크, 안전한 투자가 중요한 만큼 종목 받으신 분들은 많은 금액이 아닌 10만 원만 매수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만약 이들의 계획대로 10,000%가 오른다면 10만 원으로 1,000만 원 절대 만족 못할 수익이 아니잖아요. 저는 항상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안전하게 투자하셔서 높은 수익을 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중요한 정보들을 찾는다면 바로 공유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